1189 누누기도회 374번째 역대하 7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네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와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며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역대하 7장 시 봉헌식 제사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서 활활 불이 내려오네. 제물들이 탁탁 불에 타네. 성전에는 영광스러운 광채, 백성은 절하며 찬양하네. 이레 동안 성전을 봉헌하고 이레 동안 초막절 잔치하고 여드레째는 성회로 모여 주의 은혜에 기뻐하네. 하늘문이 닫혀 비가 안 오거나 메뚜기 떼로 땅이 황폐하거나 모두에게 전염병이 퍼지면 용서해 주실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주께서 솔로몬의 기도 들으시네. 부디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다른 신을 섬기면 쫓겨나고 이 성전도 황폐해지리라.
솔로몬은 왕으로서 부귀영화와 권세를 누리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한 후에 기도를 드립니다. 솔로몬의 기도, 부족함이 없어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어디서 기도했습니까? 솔로몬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성전을 짓고 그 성전을 사랑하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임했다라고 1절에 나오고 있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꼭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원하고 계시고 기도는 한계가 없습니다. 무한대로 기도하는 그 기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시고 영광 가득하고 하나님의 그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솔로몬의 이 성전 봉헌을 위한 그 기도가 끝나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확실하게 모든 자들 앞에서 하나님은 나타내 보이십니다. 오순절 성령의 강림도 기도 가운데 제자들에게 임했습니다. 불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증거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확신 갖게 하시고 능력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 다른 불을 들이다가 그 불에 죽게 됩니다. 세상의 욕심과 정욕으로 행하는 것은 하나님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거짓 영, 하나님의 영이 아닌 그 거짓 영으로 얼마든지 이렇게 행하는 것들이 있지만 결국 그것은 하나님 앞에 멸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의 그 제단의 불은 꺼지지 않도록 제사장은 아침마다 제단의 불을 피워 그 불이 항상 타오르도록 했던 것과 같이 기도는 항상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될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성전의 영광, 교회의 회복, 다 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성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한 것을 그들은 다 보았습니다. 솔로몬 영광의 이 성전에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한 것을 모든 백성이 보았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이렇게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행하면 이와 같이 영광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도하며 낙심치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 교회를 중심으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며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들으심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다 맡겨드려 응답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기쁨과 소망, 하나님에서 주시는 은혜로 충만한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역대하 7장 하늘에서 불 내려 함께 부릅니다. 하늘에서 불 내려 번제물과 제물들 모두 모두 사르고 주의 영광 빛나네. 성전 안엔 주님의 영광스러운 광채로 가득 채워주시네. 택한 백성 너희는 한마음 한뜻 오직 주만 섬기라. 주의 성전 봉헌식 이레 동안 하였네. 여드레째부터는 이레 동안 초막절 거룩하게 지키며 기쁜 잔치 벌이니 태평성대로구나. 택한 백성 너희는 한마음 한뜻 오직 주만 섬기라. 하늘 문이 닫히어 비가 오지 않아도 메뚜기 떼 몰려와 곡식 먹어치워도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 죽어도 주님 함께 하신다. 택한 백성 너희는 밤낮 한뜻 오직 주만 섬기라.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의 법도 규례를 성실하게 지켜라. 다른 신을 섬기며 너를 쫓아내리라. 성전 황폐하리라. 택한 백성 너희는 밤낮 한뜻 오직 주만 섬기라. 기도는 성도들에게 생명과 같습니다. 기도가 살면 우리의 영혼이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충만하고 교회 안에 충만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앞에 오늘도 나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손을 밝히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도들에게 오늘도 기도하며 살라고 솔로몬의 이 봉헌식 기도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한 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하늘에 불이 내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그 솔로몬 성전의 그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모든 백성들이 목격하게 됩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생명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의 심령이 성령 충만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의 주의 종들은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며 다시 찾아가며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국면의 병의 믿음이 인간 아름다운 순간 성경을 기도하는 순간 가장 아름다운 장소, 기도하는 기도의 장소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우리의 삶을 무한 하나님의 힘으로 영향을 주는 하나님 인도하시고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